뭐야?
오, 오랜만에.
너 차오니마야?
<laughs> 아니, 나 중국, 아이씨.
뭐라고? <laughs> 뭐라고?
<laughs>
나 중국인한테 계정 해킹당했어. 그래서 닉네임 차원이 뭐 됐어. 빨리 쳐줬겠네.
중국인인데 왜 한국어로 차오니마를 쳐?
몰라. 지금 빨리 쓸데없는 말 다 해놔야 된다.
와우. 와우. 니네 왜 갑자기 말이 없어지냐?
아, 왔나? 뭐야? 한 명이 안 보이는데?
에?
에?
여기 있는데.
안 보이는데? 아니, 친추한 데 있다고 사라진 거가.
네 명인데?
네 명이라고?
어,
김경환.
경환이 와서 인사해라.
이 사람 뒤돌았는데.
김경환.
아니, 소리는 들리는데 약간 귀신하고 대하는 느낌이라서.
들릴걸? 어, 뭐야? <laughs> 아니, 김경환 이 정도 아니잖아.
아이, 얘 이상한 컨셉 잡았다. 오케이, 진행해줘라, 방장.
이거 내가 해야 돼?
아니, 방장 해야지 원래 이런 건.
아니, 임혁진 해줘.
네가 결정권자야.
결정론자라고?
아니, 아니 잠깐만, 고인물 있다며. 고인물이라시며. 아, 몰라, 말이 안 된다.
에?
<laughs>
아니에요.
기다려봐라.
아니에요. 어?
이건 고인물 말 들어야지.
고인물 아닌디.
이경민 옆에서 봤지. 플레이 시간 몇 시간이야?
90시간.
<laughs>
내 두 배를 넘는데?
아니, 근데 진짜 못하는데.
지금 우리 세 명 합쳐야지 되는 시간인데.
맞다. 근데 그건 진짜다. 아니, 김경환 왜 이러는데?
<laughs> 김경환 말을 해봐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진짜 더라이네.
잊지 마.
그러나? 이제 말하네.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아, 이거 하나 둘 셋 하고 가줘야 되는데. 우리 어? 이제 보인다. 안녕하세요. 이 버그인 것 같은데? 이거 맞을라나? 안 맞네. 아니다. 문 나가졌다. 어, 됐다. 이제 보인다. 이제 보인다.
오.
아, 아니다. <laughs> 또 여기 고정돼 있다. 어, 뭐야, 맞는 소리 들렸는데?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야, 잠깐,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의도한 게 아니었어요.
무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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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니 뭔 버그야 이거?
K 저분이 때리셨구나.
아니, 근데 옆에 없었는데 어떻게 때렸어? 너 핵 쏘냐?
근데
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죄송합니다.
안 보이세요?
어? 생겼다 생겼다 생겼다.
아, 생겼어요?
한 번 죽으니까 저주가 풀렸다.
<laughs>
<laughs> 저주래.
그니까.
그니까. 이게 약간 간격이 더 멀어진 것 같지 않니?
아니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아, 그래?
오케이. 전부 여기 모여. 잠깐 스탑 차오니마. 아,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말을 레전드로 안 듣나.
파이팅.
<laughs>
오케이.
거미를 줬잖아.
진정, 진정, 진정. 아예, 야, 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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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수. 아, 아니, 뭐야! 아니, 저 안에 집어넣는데 터졌어.
압수해놓고 자기가 재미 보려고 압수했노.
에더먼스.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경원아, 말 좀 해봐라. 선착순, 선착순.
이거 다리 부사질 수도.
선착순, 선착순.
야야야야야.
안 돼!
벌집이 있어.
어. 벌집 도전. 어? Help, help! 가만히 있어, 도와줘!
야, 일로 와, 일로 와. 나와, 나와.
저 2층에서 온다. 김경원 어딨어?
야, 야.
어?
그냥 죽었어.
들어가 보자. 하나, 둘, 셋. 때려, 때려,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우와.
근데 김경원 왜 죽었냐?
무서웠다. 저기 깔려 죽었어.
저런.
<laughs>
반갑습니다. 어? 이러면 곤란한데? 벌이 내 쪽. 벌이! 아! 세상에.
개콤에도 있다.
왜, 뭐, 죽어서도 목소리가 들리니?
안녕하세요.
오야야야야야야! 야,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어머.
빨빨빨빨빨.
안 돼! 아야, 아야, 아야!
세상에.
아니.
어? 400 이러면 바로 차 살 수 있는데? 아, 근데 우리 좀 넓은 맵으로 가야 차를 활용할 만하지 않을까?
<laughs> 야, 너가 사고 와.
경원아? 어?
내가 운전하고 올게. 빨리 가.
야, 방금 나 여기 차가 로딩되는 게 보였어. 어? 오!
우와, 뭐해?
어! <laughs> 아니, 운전해서 온다면서.
야, 여기 던져, 여기 던져.
우리 시체 잃어버리면 돈 나가긴 하는데.
괜찮아, 이 정도는.
오케이.
아자.
오! 야, 간다.
오! 오!
오, 야야야야. 오, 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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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경사가 있나? 어? 야, 이상한데?
<laughs>
야, 나 낑겼어.
아니, 비상 탈출하는 거 봐.
어디 가셨다.
오, 오케이, 됐다.
밑에 시체 봐.
어, 잠깐만, 설마? 오, 야, 못 데리고 간다.
어, 그냥 던지자.
그래, 수장해 주자.
잘 가.
오, 야, 산을 의지가. 어, 잠깐만, 저 받으러 가야 돼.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경환이 다시 돌아왔는데?
이거 봐.
삐딱해졌어. 가자, 경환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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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어, 잠깐만. 아, 아, 아. 나 못 내리는데? 이거 뭐야? 어,
비상 탈출해.
뭐야? <laughs> 일로 내렸어.
어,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아니, 누가 주차 이렇게 해놨어.
아, <laughs>
좋은데.
왜 그러셨어요?
얘 이집트 벽화 같다. 어, 뭐야? 어?
응?
일로 돌아와지는데?
아,
어어어어.
<laughs> 나도 비상탈출해볼래. 어, 바로 튕겨서 잘 안 보인다.
<laughs>
흉폭한 벌 같은데. 경원아, 이경민 죽였니, 니가?
나 아직 파밍하고 있는데?
아, 잠깐만, 뒷문으로 나갔으려나? 우리가 이거 따라가는 선택이 맞는 걸까?
예?
거미줄 있는데? 거미줄을 뚫고 가야 돼. 너 삽 있어?
이거 아니, 없어. 가지 말래, 그냥. 야, 가지 말자.
그럴까? 아이, 뭐 후문으로 나왔겠지.
저 친구 뭐 살아왔을 거야.
그니까 고인물인데.
어디 가심?
Oh my god.
아직, 어? 아니, 나 목소리가 여기서 들려. 버그 때문에. <laughs>
여기 어디야?
큰일 났다.
큰일 났대.
아무도 <laughs> 들어와주지 않는. 아!
아니, 경아, 시끄러.
왜 이래?
니가 누른 게 아니라고?
아!
어, 왜 이래?
아, 저 벌레 붙었나 보다. 벼룩 붙었.
그냥 죽었는데 거미한테. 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케이. 어, 잠만.
아,
나 낑겼어.
뭔 소리지?
나 화면이 고정됐어.
어디에? 오.
어, 됐다, 됐다. 이 다음은 어디?
야,
다, 어, 잠만. <laughs> 진짜, 이 잠깐만.
뭐, 이거 뭐이?
오케이, 해결됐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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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나, 뭐야?
야야, 잠깐만, 잠깐만, 경환이 이 앞에 앉아봐, 이렇게.
어?
두피 마사지, 두피 마사지.
아니, 나 꼈어. 아니, 뭔 피아노를.
<laughs> 두피 마사지.
아, 좋은데?
아, 이겼어. <laughs> 탈출하지 못해.
기다려봐, 편안하게 해줄게.
야, 죽여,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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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헐. 잔인하다.
아닌가? 이거 땡길 수 있어?
안 땡겨져.
가능하지만, 아, 그럼 쓸모가 없는데, 이거.
와,
이렇게 죽여줄까?
헐.
이게 맞아? 벌이 사라졌어. 뭐야, 벌이 어디 갔어? 어, 벌 저기 있다.
<laughs> 뭐 하시는?
죽었어요?
저는 죽었어요.
아, 아이고,
저랑
<laughs> 그럼 또 나 때문에 죽은 건데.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잠깐만, 이게 아닌데? 큰일 났다. 나 봉인당했어. 경환아, 앞에 벌 있어.
아니, 어떤 새끼가 벌써 몇 살 줬어?
경환아, 미안하다. 경환아, 벌이 나한테 오는데?
가자, 가자, 가자.
김경환 개사이코야.
빨리 이번에.
너 그렇게, 어? 아니구나. 이번이 아니네.
야, 이 새끼야. 아니잖아.
너무, 어? 지뢰 쌍둥이. 여기 외톨이.
지뢰 쌍둥이.
어? 얘네 뒤집어, <laughs> 아니, 뭐야, 이거. 탑블레이드. 아, 새들이 좀 이상해졌어.
어디 갔어?
얘 공기가 안 좋은가 봐. 저 너무 무거워요.
계속 와, 계속 와.
오케이. 아이고, 아, 손에 힘 풀렸다. 아, 손에 힘이 풀렸는데?
너는
못 들고 오겠어.
아니자, 나도, 나도, 나도.
경환이 어디 갔어?
진짜 안 들고 올 거야? <laughs>
경환이 어디 갔어?
몰라? 죽었겠지, 뭐.
둘 다 똑같은 곳에서 낙사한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런가 봐.
아니, 내 시체 들고 내리셨어.
자, 경환아, 좀 설명을 해봐라. 왜 떨어졌니?
아, 봐봐.
해명 타임 줄게.
자, 아, 오케이. 봐봐, 들어봐.
해봐.
내가, 그, 윤진 씨랑 같이 가고 있었어.
<laughs>
<laughs>
근데, 갑자기 앞에서 지뢰 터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봤는데 죽어 있으시네.
그러고 나서 시체를 들고 너네를 찾으러 다니고 있었는데
아,
그 누구 그 머리 세 개 달리는
아.
머리가 3개 달렸다고?
머리 세 개 달리네?
그
그게 아니라 사운드는 덤퍼였어요.
아 그래
어,
덤퍼가 달려와서 갑자기 눈앞에서 소리 지르길래 쫄아가지고 점프했는데 떨어졌어.
아, 진짜.
아
위에서 리방 가능한가? 나 간다.
뭐지?
나 나가라고?
나가, 너 나가, 너
<laughs> 잘 가.
나 나가? 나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 어.
아, 빨리 나가, 빨리 빨리 나가, 빨리 나가.
<laughs>
어차피 너 나가면 우리는 다 나가죠.
나가라고.
우리 다시 만나. 근데 뭐라 부르면 돼요?
에?
둘 다.
이 좀 난감한데. 경원아, 너 어쩔 거냐?
어쩔 거야.
나 뭐라 불림 당해야 되냐 나.
저 21살이에요.
어?
예?
어? 어, 어, 예?
한 살 많음.
너, 야, 이 새끼야, 너 친구라며.
친구라 하지 않았어, 너 분명?
야,
아니, 근데 나는 그냥 친구처럼 지내는.
너 우리 쓰레기로 만들려고 이거 비밀로 하고.
맞을래, 너? 야, 이 새끼야.
<laughs> 존나 뭐라네. <laughs>
말로 올 뻔했잖아, 나.
잘못했어요.
가자.
아니야, 아까 전에 그래가지고
저 뭐,
아.
경환이하고 말을 놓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먼저 얘기하고 있었거든.
<laughs>
경환이는 나보고 놓으라고 해놓고 지금 <laughs> 놓는 게 맞다고 했거든, 분명 나한테.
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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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용 안 해?
둘이 왜 친군지는 알 것 같긴 하다. 안 되겠다. 그럼 이제 안 헷갈리게 전부 존댓말 할게요.
나한테도 해.
오케이, 출발해 주시죠.
아, 네네네.
아니, 나 반말할 건데? 아니, 반말할 건데?
싸가지가.
우리 답할까요?
좋습니다.
그러자.
<laughs>
이거 눌렀습니까? 어이구야, 아이고야.
어?
어, <laughs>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아니, 씨!
이,
<laughs> 때려봤어.
어? 누구 죽으셨나?
에?
아니, 시체 그거 싸한 소리가 들리는데, 갑자기.
경원아.
이분 사라지셨, 뭐야, 여기 계시,
대체 뭐하면 혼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이거, 시체 그거 사유가, 그래비티. <laughs>
저 이상한 거 사도 돼요?
어떤 거요?
좀 약간 미관적인 거?
어떤 거요? 이름 말해보세요.
여기 맨 아래쪽에 있는 Cozy Lights.
독, 네?
어이, 잠시만, 안 살게요.
<laughs>
오, 야, 잠깐만, 너무 높게 떨어지는. <laughs> 이래서 죽었구나.
저 아직 158원 남아있다 뜨는데 저만 얼마나, 아, 그래요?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두 개만 더 살까요?
아직 158원 남아있어요. 이러면 좀 예쁘장하게 꾸며도 되지 않을라나? 어? 아, 이제 다네요.
아, 그래요?
출발하죠.
아, 이제 18원 남았다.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저거 150원.
확실히 너무 쓸데없는데, 이거. 오, 뭐야?
오, 오, 예쁘다.
저 뭐고? 뭐야, 저거.
아, 이거구나.